어, 반갑습니다. 국입니다. 전 영상을 보시고 국민청원에 동의해 주신 분들과 그리고 저희에게 힘이 되라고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북이 어북이야. 혼자 배에서 장원했어. 세 마리 연탄.
어, 최근 있었던 일인데 지금 야간 해루질이 많이 갈등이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하나라고 방송국에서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. 방송국에 저희가 출연을 했고 저희 대표로 나간 분이 얘기를 잘 하고 왔습니다. 어, 이 프로그램 내용은 이 제주에서 일어나는 문제점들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토론 내용이고, 음, 저희에게는 저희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음, 방송은 잘 끝났고요. 대화를 해보니까 뭐 서로 입장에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상생 방안이 없는 것 같지는 않네요. 이 방송은 집중진단 제주라는 프로그램이고 영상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방송 한 번씩 보시고 저희가 지금 고민하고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을 어떻게 풀어야 가장 잘 풀 수 있는 방법인지 여러분들도 같이 고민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어, 앞으로 저희는 이 상황을 잘 풀어나가기 위해 끝없이 노력할 것입니다. 그 과정들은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, 여러분들이 응원이 헛되지 않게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항상 좋은 정보를 알리는 족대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